안녕하세요. 수요일 빛함성에 오신 성도 여러분들 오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제가 짧게 기도하고 오늘 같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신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님을 저희가 이 시간 더욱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나타내신 그 모습들에 대해서 살펴볼 때에 예수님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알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저희가 같이 살펴볼 말씀을 누가복음 24장인데요. 24장의 문맥은 어떠하냐면 바로 이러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이후의 이야기를 오늘 말씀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무덤에 빈 무덤이었을 때 그리고 제자들에게 다시 모습을 나타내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저희가 오늘 살펴볼 수 있습니다. 24절 첫 부분에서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없으신 모습을 바로 예수님과 같이 따르던 여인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제자들은 그 여인들의 말을 믿어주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이후에 제자들에게 모습을 나타내신 모습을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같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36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에 어떤 이야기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그러한 소문, 그러한 소식을 접하고 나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직접 몸소 그들 가운데에 들어서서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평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허락하시고 평화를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37절 보겠습니다. 37절에서는 제자들은 너무나도 놀라하고 무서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놀라고 무서워서 사로잡혀서 유령을 보고 있는 줄로 생각하였다. 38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당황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을 품느냐? 라고 묻고 계십니다. 왜 이렇게 묻고 계실까요? 예수님께서는 예전에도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9장 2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벌써 받으셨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채찍질을 당하시고 그리고 죽으셔야 했습니다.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서 사흘날에 살아나야 한다 라고 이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미 이렇게 수차례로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죽고 다시 살아날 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수차례로 반복해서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놀라고 무서움, 제자들의 반응은 바로 놀라움과 두려움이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믿음 없는 의심 많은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꾸짖지 않으십니다. 너희가 내가 예전에 말했던 거 기억하지를 못하느냐? 라고 이야기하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온유하게 손과 발을 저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의 손과 발. 예수님의 손과 발을 보여주시며 만져보라고 하십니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예수님께서는 꾸짖지 않으시고 온유하게 겸손하게 우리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시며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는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이셨다. 41절. 제자들은 너무나도 기뻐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렸다. 예수님께서는 받아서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실까요? 갑자기 왜 예수님께서는 식사를 하실까요? 왜냐하면 식사를 하신다는 그 뜻은 몸이 있다는 것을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있다는 것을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제자들이 지금 눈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님께서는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시고 그 몸에 있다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령이 아니라 그냥 그들이 보는 환상이 아니라 실제로 만져볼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먹을 수 있는, 예수님께서 실제로 먹을 수 있는 그러한 먹을 수 있는 부임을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식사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우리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결국에는 의심 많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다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제자들에게 가셔서 제자들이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보여주시고 나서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나를 두고 기록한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고 하였다. 그때 예수께서는 성경을 깨닫게 하시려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실 것이다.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하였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보아라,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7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누구한테요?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무엇이요? 복음이. 복음은 무엇입니까? 죄사함입니다. 죄사함과 새로운 생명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하죠? 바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민족에게 나아갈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모든 곳까지 지금 나아간다고 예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어떠한 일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회개하는 자마다 죄사함이 있다는 그 일을 증언하는 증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49절 보겠습니다. 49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대사명을 주시고 계십니다. The Great Commission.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이 오시기 전까지 예루살렘에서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도행전에도 이 똑같은 배경이 사도행전 1장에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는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그렇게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 약속을 기다려라. 아버지 약속은 무엇이죠? 바로 성령님이 오신다는 그 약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약속이 이루어지고 성령님이 너희에게 내리시면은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그리고 사마리아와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온 땅끝까지, 온 땅끝까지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되어라 라고 이렇게 저에게 명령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빛의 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계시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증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는 경험한 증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저에게는 의심이 많을 때가 많습니다. 의심이 많을 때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세요. 의심이 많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 마음을 이해하시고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 나아가세요. 예수님께 나아가시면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 받은 그 믿음으로 증인이 되세요. 내 이웃에게 증인이 되어주시고, 내 일터에서 증인이 되어주시고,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증인이 되어주시고, 더 나아가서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지역, 달라스라는 지역에서도 증인이 되고, 그리고 땅 끝까지 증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기도하고 오늘 빛함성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믿음 없을 때에, 두려워할 때에, 의심 많을 때에 예수님께 투명하게 빈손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르겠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저희의 심정을 이해하시고 보여주시는 그 손과 발을 제가 경험케 하여 주시고, 경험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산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증인이 되어 저희의 이웃과 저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